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은 금을 중고로 거래할 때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구별하시나요? 오늘은 제가 실제로 겪은 믿기 어려운 가짜 금 사기 사건을 공유드리겠습니다. 정말 완벽하게 속을 뻔했습니다. 얼마 전 한 고객분이 금을 팔겠다며 저희 매장을 방문하셨습니다. 그 금에는 칠백오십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었습니다. 십팔 케이 금이라는 표시였죠. 게다가 시금석 테스트와 자석 테스트까지 모두 통과했습니다. 도무지 가짜라고는 의심할 수 없는 수준이었어요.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. 직감적으로 불안함이 느껴졌고 금을 잘라본 뒤 놀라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 겉은 진짜처럼 도금이 되어 있었지만 속은 전혀 금이 아니었습니다. 정교하게 만든 가짜 금이었던 겁니다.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. 제가 전화를 걸어 사기 여부를 따졌지만 상대방은 처음엔 환불해주겠다는 식으로 나왔습니다. 하지만 약속한 날 오지 않았고 연락도 두절됐죠. 이후 경찰에 신고하고 통화 녹음, 씨씨티브이 매입 기록 등 모든 증거를 제출한 끝에 결국 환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단 제가 모든 과정을 꼼꼼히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. 이 사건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된 사실은 가짜금은 이제 누구나 속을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하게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아래 세 가지는 기억하셔야 합니다. 일. 각인만 믿지 마세요. 이. 시금석 테스트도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삼. 의심이 든다면 반드시 자석 테스트와 절단 확인까지 해야 합니다. 특히 중고거래나 당근마켓, 에스엔에스 등에서 금을 구매하실 경우 가짜를 판 사람이 연락을 끊거나 환불을 거부하면 법적 대응이 매우 복잡해집니다. 금거래는 단순히 싼 가격이 전부가 아닙니다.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검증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. 설명란에 다양한 사이즈의 순금 골드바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. 영 점 일 지부터 구매할 수 있는 안전한 금 제품들입니다. 꼭 확인해 보시고 현명한 금거래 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또 다른 사기를 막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래 제품 보기란에는 형편에 맞게 구매할 수 있는 초소형 순금 골드바들을 모아두었습니다. 영 점 일 지, 영 점 삼 지, 영 점 오 지, 일 지 등 다양한 구성이 있으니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작은 금부터 실천해 보세요. 지금 당신의 영 점 일 지 나라를 살리는 힘이 됩니다.